경제 오늘입니다. 성장 의지와 잠재력을 가진 중소·중견 수출기업의 성장 지원 프로젝트가 추진됩니다. 우리 수출의 성장세를 한층 공고히 할 새로운 주역들이 탄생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최한성 기자입니다.
Global medical diagnostic furthermore, we have gone into U S subsidiary and established a so real-time customer support, satisfaction, society, persistent enthusiasm,
경기 광명시에 본사를 둔 진단 영상장비 제조업체입니다. 창사 후 이십일 년간 연구개발에 매진해왔습니다. 그 결과 적은 방사선량으로도 최고화질의 진단 영상을 얻는 기술을 확보했고, 전 세계 백이십여 개국의 글로벌 기업들과 거래하는 강소 수출 기업이 됐습니다.
and we analyze our products from design.
수출 비중이 약 구십 퍼센트입니다. 시장의 니즈를 파악하고, 어, 그리고 어, 가격 경쟁력이 있는, 어, 제품을 개발해서, 어, 마켓 셰어를 꾸준히 넓혀가야 된다.
이처럼 역량 있는 중소·중견 수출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수출성장 플래닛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우리 경제의 성장 동력인 수출에 있어서 중소·중견 기업의 경쟁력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참여업체는 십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선정된 마흔두 개 회사입니다. 이들 기업은 규모에 따라 이머징과 라이징, 샤이닝 등 세 개 그룹으로 분류돼 맞춤형 지원을 받게 됩니다. 특히 수출 신용 보증 특별한도가 기업당 최대 백억 원 지원돼 참여 기업들의 자금 조달이 한층 수월해질 걸로 보입니다.
백만 불 미만의 그 emerging star 기업들이 최대 십오 년간 지원을 받는다면 정말 어, shining star, 그러니까 삼천만 불 이상의 기업들로까지 성장할 수 있을 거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수출 상황이 호전됨에 따라 정부는 사상 최대인 칠천억 불 수출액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수출 회복이 반도체와 자동차 등 일부 품목과 대기업에 편중돼 있어 그 온기가 서민에게 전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수출성장 플래닛 프로그램이 정착할 경우 수출 저변이 확대되며 우리 경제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무엇보다 중소 중견기업들의 수출 비중이 높아지며 우리 경제의 체질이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비에스 뉴스 최한성입니다.